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대학교 화학부에 있는 이현우라고 합니다. 저는 유기화학과 생화학의 경계에 있는 화학생물학이라고 하는 학문을 연구하고 있고요. 주로 미토콘드리아에 있는 단백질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. 제가 연구하는 미토콘드리아 안에도 분자 기계라고 여길 수 있는 굉장히 질서정연한 그런 단백질들이 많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그런 단백질을 보면서 아, 이런 시스템을 만드신 분은 정말 전지전능하신 분이구나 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자연과학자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이제 좋은 직업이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. 자연과학에서는 누군가 하지 않은 연구를 새롭게 개척해 나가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성경에서도 많은 개척자들의 모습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대학교에서 배우는 공부와 또 이제 성경에서 배우는 하나님의 또 말씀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잘 개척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